쭉 누르시고 머릿말, 꼬릿말, 머릿말 눌러서 머릿말, 꼬릿말 들어갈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머릿말 양쪽, 음, 홀수 쪽인 짝수는 선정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자, 만들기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자, 그럼 머릿말이 몇이래요? 십 포인트, 돋움에 십 포인트 오른쪽 정렬이래요. 먼저 바꿀게요. 함초롱 돋움 눌러서 돋움 십 포인트 오른쪽 정렬. 돋움 십 포인트 오른쪽 정렬. 자, 그 다음에 글씨 쓰는 거예요. 뭐라고? 소하천 수질 개선 이렇게. 자, 되셨을까요? 네, 그 다음에 머릿말, 꼬릿말 닫기 있죠? 자, 이거 누르고 나오면 됩니다. 자, 틀렸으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머릿말, 어, 머릿말 가서 더블 클릭해야 돼요. 그래서 고치면 돼요. 새로 쓰면 안 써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민간 거버넌스 프로그램 구축에 음, 책갈피는 아까 했고 덧말 넣기 먼저 할게요. 민간 거버넌스 프로그램 구축 드래그. 드래그 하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입력의 덧말. 자, 입력에 덧말. 있죠? 네, 눌러볼게요. 입력 글자 누르고 덧말. 눌렀어요. 그럼 덧말에다 쓰세요. 강원 산간지역. 강원 산간지역. 자, 그 다음에 머리말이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체크하시고, 위에다 체크하시고, 넣기. 자, 넣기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민간 거버넌스 프로그램 구축을 다시 드래그합니다. 그 다음에 굴림의 십팔 포인트 진하게 가운데 정렬할 수 있죠? 네, 굴림의 십팔 포인트 진하게 가운데 정렬. 굴림의 십팔 포인트 진하게 가운데 정렬. 자, 강자 앞에 나타났어요. 자, 블럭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덧말, 아니지, 문단 첫 글자 장식. 서식 옆에 화살표 눌러서 문단 첫 글자 장식. 서식 옆에 화살표 눌러서 문단 첫 글자 장식 찾았어요. 자, 그 다음 몇 줄에 걸쳐 있어요? 두 줄에 걸쳐 있어요. 그쵸? 글꼴은 궁서. 자, 면색은 노랑. 됐어요. 자, 그리고 설정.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한자 바꾸면 되겠네. 그죠? 음, 한자. 오염, 인한 오염. 첫 번째 줄에 뒤에서, 뒤에 있네, 오른쪽에. 음, 첫 번째 줄에 오른쪽에 있어요. 오염이 매우 크다라고 돼 있죠. 오염자 뒤에다 콕 갖다 놓고. 갖다 놨어요. 그 다음 뭐 눌러요? 키보드에서 한자. 그 다음에 똑같은 오염 찾아야 되겠죠. 어, 두 번째네요. 두 번째 거. 저는 두 번째 거. 음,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밑에 입력 형식에서 모양을 어떤 걸로 할 건지. 한글 한자로 해야 되겠죠? 세 번째 입력 형식을. 자, 그 다음에 바꾸기 누르면 요렇게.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는 뭐가 있어요? 각주 있네요. 각주. 비점 오염원 여기 세 번째 줄에 뒤에 비점 오염원의 특성상 고 비점 오염원 세 번째 줄의 끝에 있어요. 찾았어요. 커서 갖다 놓고 입력이 어디 가요? 각주. 입력에 각주 갔어요. 그러면 맨 밑에 이렇게 생겨요. 그죠? 음. 자, 모양이 뭐예요? 근데 이 책이 왜 다 동그라미 기역 니은 디귿만 나오지? 자, 번호 모양에 동그라미 기역 니은 디귿 있죠? 음. 여기 위에 번호 모양 있죠? 번호 모양 눌러서 동그라미 기역 니은 디귿 누른 다음에 쓰는 거예요, 밑에. 불특정 장소에서 불특정하게 수질 오염 물질을 배출하는 배출원 이렇게 쓰시는 거고, 각주의 길이는 기본적으로 오 센티미터로 돼 있어요. 자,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닫기 누르고 나가도 되고 피- 위에 와서 이렇게 찍어도 돼요. 여기 비점 오염원 뒤에 기역이 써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clears throat> 효과, 광고하였으나 효과. 두 번째 문단의 첫 번째 줄에 있어요. 가운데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효과에 갖다 놓으시고 한자 바꿔서 똑같은 한자 찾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효과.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바꾸기 한글 한자 돼 있으니까 그대로 바꾸기 하면 돼요. 찾았어요? 자, 입력에 가서 그림. 그럼 아까 열었기 때문에 그림이 바로 열려요. 그림 사 번이래요. 그림 사 번 꼭 찍었어요? 자, 그리고 밑에는 문서에 포함이어야 되고 마우스로 크기 지정이어야 해요. 자, 그리고 넣기 한 다음에 십자가가 나오면 조그맣게 드래그, 요만하게 우리 편집하기 좋게. 자, 드래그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 자르기 있어요. 그쵸? 자르기 있나요? 자, 자르기 눌러서 까만 점으로, 바-, 까만 선으로 바꾸면 그 선에 올려놓고 내가 원하는 그림만 남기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서. 까만 선에 올려서 크기 밀어, 크기를 밀어서 내가 원하는 그림만 남게끔 요렇게 하는 겁니다. 자, 다 됐을까요? 자, 그러면 자르기 누르겠습니다. 자르기. 음. 자르기 누른 다음에 그림을 더블 클릭할게요. 크기가 몇이래요? 사십에 사십이래요. 사십에 사십. 크기 고정에 체크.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첫 번째 나비여야 돼요. 어울림. 줄, 글씨랑 그림이랑 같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그림하고 글씨가 딱 붙어 있으면 안 예쁘니까 여백 캡션 누르셔서 왼쪽 여백을 이로 주래요. 그림 왼쪽을 글씨랑 이만큼 띄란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설정하시고 그림을 잡아다가 위치에 갖다 놓고 유여경이 용경. 자, 방향키를 조금씩 조정하면서 맞추는 거예요. 유여경이 지리 배출. 자, 여기 뭐, 저는 세 번째 줄에 뭐 틀렸나요? 음, 예방적 차원의 관리. 관리 교육이, 음, 저 뭐 잘못 썼나 봅니다. 자, 요거는 선생님, 이거는 시간 될 때 맞추는 걸로 오타 있네요, 저도. 자, 넘어갈게요. 음. 이건 점수 몇 점 있는지 몰라요, 선생님. 자, 됐어요. 넣었으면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특수문자 넣어볼게요. 주민 참여 앞에다가 갖다 놓고 갖다 놨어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에프십. 그 다음에 어, 뭐예요? 한글 에이치엔씨 문자표에 정각기호 일반이에요. 맞아요. 그 다음에 당구장 모양. 두 번째 줄에 뒤에서 두 번째 있는데 요거는 크기가 다 달라요. 선생님 찾으셔야 돼. 당구장 모양 찾았어요. 넣기 하고 한 칸 띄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밑에 비점원, 어, 비점오염원 인식교육 앞에도 갖다 놓고 컨트롤 에프십하고 당구장 넣고 넣기 한 다음에 한 칸 띄고. 자, 블럭하시고 궁서에 십팔 포인트만 같아요. 자, 바꾸시고 그 다음에 글씨만 주민참여 공론장, 예, 글자만 불러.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글자 모양에 들어가서 자, 글자 색은 하양, 음영색은 빨강, 오피스 빨강이에요. 글자 색은 하양, 음영색은 빨강. 그 다음에 설정, 이에스씨 누르시면 됩니다. 자, 문단 번호 할 부분을 다 드래그 하는 거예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문단 번호 모양. 자, 문단 번호 모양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가점, 기동그라미 기억 있나 찾아보세요. 일 수준이 가점. 없어. 그쵸? 그 다음에 동그라미 기역도 이 수준이 없어요. 그쵸? 자, 이럴 때 아무거나 눌러도 되고, 가, 가 반가로 눌러볼게요. 하나 눌러도 돼요. 자, 사용자 정의 들어갑니다. 사용자 정의 들어왔어요? 자, 일 수준은 꺽쇠 일 반가로고요. 그쵸? 근데 반가로가 아니고 뭐예요, 뒤에가? 점이네. 그쵸? 그러면은 그 뒤에, 가로 뒤에다 콕 찍고 반가로를 지운 다음에 점을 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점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번호 모양의 가나다 했어요. 돼 있죠? 자, 너비에다가 이십에 오른쪽. 이십에 오른쪽 했어요.
이십의 오른쪽. 자, 이 수준 가서. 자, 뒤에가 뭐예요, 선생님? 뒤에 점 있어요, 없어요? 이 수준 눌렀어요? 점 없죠? 반가로 지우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써. 점이 없으니까. 가로도 없고, 그쵸? 자, 그 다음에 번호 모양이 에이비씨가 아니죠? 자, 동그라미 기역 니은 디귿을 누르세요. 동그라미 기역 니은 디귿. 자, 그 다음에 너비 조정이 뭐예요? 삼십. 정렬은 오른쪽. 됐어요. 자, 그리고 설정. 자, 그럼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쵸? 그리고 선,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도 선생님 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하나 들어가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설정 하신 다음에 나다만 드래그하고. 나다 드래그 했어요. 자, 컨트롤 누르고 더하기. 달아 드래그하고 컨트롤 누르고 키패드에 더하기 누르면 이렇게 되죠. 자, 우리 줄 간격 안 했네. 자, 주민부터 운영까지 드래그 한 다음에 줄 간격 백팔십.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엔터. 자, 그러면 여기는 끝났어요. 자, 선생님, 시- 오늘 제가 수업이 있어가지고 일단 이 수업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파일 가서 저장하시고, 음, 내일 이어서 하겠습니다.